네, 요즘 아이들 너나 할 것 없이 참 바쁩니다. 그만큼 놀이터나 운동장에서 노는 아이들 찾아보기가 참 어려워졌는데요. 오 분 더 공부하는 것과 오 분 더 뛰어노는 것. 어떤 것이 아이들 두뇌 발달에 더 도움이 될까요? 오늘 뉴스에선 활발한 신체 활동이 학업 능력을 높여준다는 해외 연구 결과를 소개해드립니다.
자녀가 더 좋은 성적을 받아오길 원한다면 책상이 아니라 운동장에서 보내는 시간을 늘려보시죠. 영국의 십일 세 청소년 오천 명을 대상으로 한 연구에 따르면 남학생은 운동 시간이 십칠 분 늘어날 때마다 또 여학생은 운동 시간이 십이 분 늘어날 때마다 성적도 함께 올랐습니다. 한 시간 이상 규칙적인 운동을 시킨 결과는 더 놀라웠죠. C등급을 받던 학생의 성적이 B등급으로 향상됐습니다. 게다가 이 실험에 참가한 십일 세 학생들의 학습 능력은 십삼 세와 십육 세 수준과 맞먹을 정도로 높아졌습니다. 미국에서 이루어진 또 다른 연구도 운동을 포함한 신체 활동이 학습 능력을 높여준다고 발표했습니다. 만 칠 세에서 구 세의 아동 이백이십일 명에게 방과 후 한 시간씩 또래 아이들과 신체 놀이와 운동을 하게 했습니다. 그리고 구 개월 후에 운동을 하지 않았던 아이들과 집중력과 인지 능력을 비교해봤죠. 그 결과 매일 규칙적으로 한 시간씩 몸을 움직인 아이들의 인지 능력 점수가 두 배 이상이나 높았습니다. 아니, 운동이 어떻게 학습 능력과 인지 능력을 이렇게까지 높여주는 걸까요? 그 이유를 처음으로 입증한 연구가 발표됐습니다. 연구진들은 운동이 학습 능력을 높이는 증거를 뇌의 백질이라고 불리는 부분에서 찾아냈습니다. 우리의 뇌는 생각하는 기능을 담당하는 회백질과 회백질과 회백질 사이를 연결하는 신경섬유인 백질로 이루어져 있죠. 정보를 전달하는 통로 역할을 하는 백질이 많을수록 두뇌 조직 간의 연결이 긴밀해지고 주의력과 집중력 그리고 창의력이 높아집니다. 놀라운 건 신체 활동을 많이 한 아이들은 백질이 많았으며 또 운동을 많이 할수록 이 백질의 양도 늘어난다는 겁니다. 네, 이제 아이들에게 공부를 몇 시간이나 했니? 라고 묻기보다 얼마나 더 놀았니? 라고 물어봐야겠네요.